자, 159쪽 7-6번. 별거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문장만 잘 이해해봐. 자, 7-6번. fx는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 플러스 1이잖아요. x제곱의 계수가 얼마예요? x제곱의 계수가 얼마예요?
1,
1이요. 0보다 커요, 작아요?
8,
작으면 그래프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값은 어디서 가져요?
꼭지점,
예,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갖잖아요. 특별하게 x의 범위도 없고요. 최소값이 얼마래요? GA래요. 그쵸? 다시 말해서 이 꼭지점에 y좌표 값을 GA라고 하자. 이 얘기야. 그냥. 됐어요. 꼭지점 구하기 위해서는 역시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빼주고 플러스 2a 플러스 1 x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다. 꼭지점의 좌표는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최소값, 꼭지점에서 최소값 얘를 GA라 하자. 이건 거야. 결국 GA라는 함수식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요거는 fx는 x에 관한 2차 함수였다면 ga는 a에 관한 2차 함수예요. 그럼 2차항의 계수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위로 볼록이잖아요. 그래서 꼭지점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결국 GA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다시 얘를 표준형으로 고쳐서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라. 이 얘기죠. 이해돼요? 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2a 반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마 플러스 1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2가 돼서 a가 1일 때 GA의 최대값은 얼마다? 2다. 됐어요?